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성고등학교 밴드부 하나 둘
LANGLOCK!
입니다. 와.
저희 LANGLOCK은 올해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한 동아리인데요.
혀를 입천장에 붙여서 말을 못하게 해버리는 해리포터 마법주문 LANGLOCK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우리 무대를 보고 모두 넋을 잃게 만들어버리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동아리 활동을 보러 가볼까요?
다른 팀들이 하는 것 좀 함께 응원 좀 해주시고.
아, 얘 개세게 때려. 와, 뒤지겠다. 인연대 퀸, 인연대 퀸. 보여줘, 보여줘.
내가
자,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삼성고등학교 밴드부 하나 둘 랭락입니다.
와, 머리가 어질어질하다 진짜.
이대로 월드투어까지 가보자고!
감사합니다.